심장혈관과 뇌혈관에 이상이 생기는 심뇌혈관 질환은 공포의 대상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은 암 다음으로 사망률이 높습니다.
심근경색과 뇌졸중 등 심뇌혈관 질환자의 사망은 해마다 일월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심뇌혈관 질환은 가슴 통증이나 호흡곤란 등 조기 증상에 잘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이처럼 우리 주변에도 언제 갑자기 발생할지 모르는 돌연사나 후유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뇌혈관 질환이란 무엇일까요? 심뇌혈관 질환은 심장과 뇌의 혈관에 발생하는 질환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병입니다. 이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심장과 뇌의 혈관에 문제가 발생하기에 더욱 위험합니다. 심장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을 공급하며 산소와 영양소를 전달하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펌프의 역할을 합니다. 또한 분당 육십 회에서 백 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기능이 약화되면 단 몇 분만 해도 장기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심근경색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심장 주변 혈관인 관상동맥에 혈전이 생기거나 죽상경화증으로 혈관이 좁아져 혈류가 차단되면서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질환입니다. 다음은 뇌입니다. 뇌는 고차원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감각, 말하기 등 자율신경의 조절을 담당합니다. 대표적인 뇌질환으로는 뇌졸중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또는 터져서 뇌세포가 손상되며 발생합니다. 뇌의 손상 부위에 따라 감각, 운동, 언어 등 다양한 기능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의 앞쪽 부분은 운동 역할을 담당하여 손상 시 우리의 움직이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관자 부위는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고 언어 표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손상 부위에 따라 광범위하게 장애의 영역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심근경색과 뇌졸중으로 쓰러지기 전에 미리 알고 대처할 수는 없을까요? 가능합니다. 심뇌혈관 질환에는 전조 증상이 있어 조기에 발견하고 빠른 대응을 한다면 이차적 손상과 치료 예후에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블루크로스 의료봉사단이 이 전조 증상을 누구나 쉽게 외울 수 있도록 정리하여 알려드립니다. 그럼 골든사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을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하였으니 집중 부탁드립니다. 먼저 심근경색의 골든사인 네 단계 기억법입니다. 암기법은 머리, 가슴, 배입니다.
하나. 머리 현기증, 어지러움증, 식은땀이 나고. 둘. 가슴속이 답답하고 묵직하고 숨쉬기 힘들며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가슴에서부터 팔, 등, 어깨로 점점 퍼진다. 셋. 꼭 체한 듯이 메스껍고 구역질이 난다. 넷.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위험인자를 가진 경우 이와 같은 증상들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포함되면 바로 일일구를 부르는 겁니다. 삼십 분 이내 병원을 가야 향후 치료 예후 및 건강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뇌졸중 골든사인 네 단계 기억법입니다. 암기법은 이, 이름, 만세입니다.
하나. 이하고 웃었을 때 입꼬리 양쪽이 똑같이 움직이지 않는다. 얼굴이 찌그러진다. 둘. 나는 김영자입니다. 라고 이름을 말할 때 발음이 어눌하다. 셋. 양팔을 올려 만세를 불렀을 때 한쪽에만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넷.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위험인자를 가진 경우 이 증상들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포함되면 바로 일일구를 부르세요. 세 시간 이내에 병원을 가야 향후 치료 예후 및 건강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얼마나 내용을 잘 기억하고 외우셨는지 확인해 볼까요? 잘 외우셨어요. 우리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증상들이 보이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 빠른 대응이 소중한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